만약 단 한 번이라도 돈이 어렵거나 두렵고 부담스럽다고 느꼈다면 당신에겐 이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이제 어렵게 버는 게 아니라 수월하게 돈을 쌓는 머니 마인드셋을 가지세요. 당신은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겁니다. 터닝포인트입니다. 아마 모두가 느끼는 정신적, 감정적, 재정적 자유는 각기 다를 겁니다. 실제로 누군가는 돈을 편하게 생각하며 삶을 더 빛나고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너무나도 소중한 한 가지 수단으로 생각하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돈을 원망하면서도 이른 아침 눈을 뜨면 돈을 위해서 자신의 하루를 또다시 바꾸곤 하니까요. 만약 이 영상을 접한 여러분의 상황이 전자이든 후자이든 상관없습니다. 그저 돈과 더 가까워지는 사고방식과 다양하고 쉬운 방법들을 나눌 테니까요. 이번 영상의 멘토이자 세계 최고의 팟캐스트 중 하나인 School of Greatness의 호스트 루이스 하우즈는 말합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고들 한다. 하지만 가난으로도 살 수 없기는 마찬가지다. 우리 대부분이 돈에 대해 들어왔던 것은 전부 틀렸다. 인식하든 못하든 당신은 이미 돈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 돈과 맺은 관계를 바로잡기 전까진 그 무엇도 나아질 수 없다. 당신이 돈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돈도 당신을 아끼지 않는다. 실제로 루이스는 돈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에게 받은 돈은 전혀 없었고 집도 없어 누나의 집 소파에서 먹고 자며 할 줄 아는 건 운동뿐인 빈털터리였죠. 하지만 그는 자신과 돈의 관계를 개선하며 빠른 시간 안에 수백억대 부자가 되었고 팟캐스트 채널을 운영하며 세계 최고의 부자들, 빈손으로 시작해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인 사람들, 그리고 모든 걸 잃어본 사람들을 인터뷰하며 그들과 자신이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이유, 머니 마인드셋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선 그가 써내려간 머니 마인드셋 속 인사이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루이스는 이렇게 말문을 엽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잘 모를 뿐만 아니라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모른다. 그리고 이런 사실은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 미국인 중 4명 중 3명 이상이 다음 월급날만 기다리며 살아간다. 4명 중 1명은 은퇴를 대비해 저축해놓은 돈이 전혀 없으며 5명 중 1명은 비상금조차 없다. 불행히도 우리 대부분은 돈을 현명하게 다루는 법을 교육받지 못했다. 어떤 식으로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도 모를 뿐더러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도 전혀 배우지 못했다. 우리는 돈을 즉흥적으로 다루거나 고등학생에서 대학생으로 넘어가는 그 사이 어딘가에서 돈에 대해 터득해야만 한다. 게다가 우리에겐 세금을 내거나 카드빚을 피하는 법을 이해하거나 우리 돈을 올바르게 투자하게끔 도와주는 도구도 없다. 즉 돈은 안전하고 편안한 삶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적당한 도구와 훈련이 없다면 사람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된다.
만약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을 익히지 않는다면 이는 우리가 사적으로 맺는 모든 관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 여러분은 이런 그의 말에 얼마나 공감을 하시나요? 물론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는 돈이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에 다가가 가치를 높이는 한 가지 수단이 될 수 있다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만약 돈과의 관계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혹은 불현듯 왜 나는 쉽게 돈을 벌지 못할까라고 생각한 적이 있더라도 괜찮다고 했죠. 왜냐하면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고 또 돈과의 관계 치유를 수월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존재하니까요. 그럼 돈을 편하게 다루며 자유롭고 또 풍족한 삶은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그는 이렇게 자신의 경험을 나눴습니다. 돈과 관련해 내게 가장 중요했던 교훈은 빈털터리로 지내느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던 시기에 찾아왔다. 나는 멘토이자 친구였던 크리스를 바라보다 불쑥 말했다. 크리스, 나 진짜 돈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자 크리스가 말했다. 돈은 네가 준비됐을 때 찾아오는 거야. 실제로 몇 년이 지나 되돌아보니 나는 돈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설령 돈이 생겼더라도 오래 지켜내진 못했을 것이다. 나는 우선 자신을 다듬으며 돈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했다. 그래서 나를 단련했다. 하루아침에 준비가 끝나진 않았다. 그건 수년에 걸친 과정이었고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도 내 안에서 매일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이 단순한 돈의 진리를 받아들였을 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더 많은 돈을 가지려면 그 돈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한다. 여기서 루이스가 말한 준비는 뭘까요? 그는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에서 시작하라고 조언합니다. 쉽게 말해 돈이 가져다 줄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나만의 고유한 가치가 무엇인지에 집중하고 그 에너지와 활동을 해나가는 거죠. 또한 정말 중요한 것은 돈에 대한 잘못된 이해관계를 먼저 바꾸는 겁니다. 돈을 버는 방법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믿는 순간 부업을 시작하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투자하거나 꾸준한 수입원을 만들거나 뜻밖의 재정적 행운을 얻는 등 돈이 찾아오는 다른 가능성의 문이 닫혀버린다. 또한 실패가 두려워 더 큰 가치를 창출하거나 더 많은 돈을 버는 데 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게 된다. 생각의 틀을 뒤집고 돈을 향해 유쾌한 에너지를 뿜어낼 방법을 찾을 수만 있다면 당신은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될 것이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다른 관점으로 설명하자면 머니 마인드셋을 가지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고유한 머니 스토리를 파악해 보세요. 모두가 다른 가정환경에서 자란 것처럼 우리는 각자 다른 돈에 대한 경험을 가졌습니다. 돈에 대한 공포, 두려움, 불편함 등은 어릴 때 내가 마주해야 했던 아픈 기억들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이유인 것이죠.
그는 말합니다. 우리 개개인이 얼마나 고유한 방식으로 돈에 접근하는지를 살피고 나면 당신도 자신만의 고유한 머니 스타일을 발견할 것이다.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 당신의 머니 스타일의 관계적 통찰을 적용해 돈을 바라보는 시각을 좀 더 명료하게 파악한다면 당신의 삶 속에서 돈과 더욱 편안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을 붙잡고 있는 상처와 트라우마를 내려놓는다면 당신은 원하는 걸 쫓는 대신 그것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다르게 말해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된다. 이런 그의 조언을 삶에 적용해보기 위해서 우리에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첫째로 머니 스토리에는 돈에 관한 거짓말들이 있겠죠. 루이스는 수백만 명의 팔로워들에게 이런 질문을 해봤다고 해요. 더 많은 돈을 버는 데 있어서 혹은 지금의 수입에 만족하는 데 있어서 당신이 마주하는 가장 큰 걸림돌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어진 답변들은 비슷했습니다. 교육 부족, 시간 부족, 집중력 부재, 자산 부족, 미지에 대한 두려움, 자신감 부족, 그리고 돈은 나쁜 거라는 생각, 심지어 인맥을 탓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리고 루이스는 바로 이 거짓말들이 우리가 극복해야만 하는 관문이라고 말합니다. 스스로 부를 누릴 자격이 없다고 말한다면 조금이라도 더 벌어보려 애쓰겠는가? 돈이 나쁜 거라고 말한다면 더 원하지도 않을 것이고 인맥이 없다고 여긴다면 누구에게도 손을 내밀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금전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돈 그 자체와 연관되어 있다기보다는 전적으로 돈과 관련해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이야기와 관계가 있다. 우리가 스스로 되뇌었던 이야기들, 낡은 머니 스토리, 바로 이 이유 때문에 돈과의 관계가 멀어졌던 겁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을 품을 수 있었다면 반대로 멋진 생각들을 다시 심을 수도 있겠죠. 당신이 좀 더 수월하게 돈을 벌어벌 준비가 됐다면 자신의 머니 스토리를 온전히 자각하는 것부터 시작하자. 당신의 삶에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렇게 쓰는 이유는 무엇인지 스스로 답해보길 바란다. 어린 시절 돈에 대해 무엇을 배웠는가? 현재 돈과 맺고 있는 관계는 어떠한가? 돈에 대한 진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당신의 감정이 소비나 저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재정적으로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가? 돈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했으면 하는가? 당신에게 부유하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루이스가 제시한 8가지 질문들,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셨나요? 만약 시간이 부족하셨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꼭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보이지 않던 내면의 목소리와 생각들은 종이와 펜을 통해 세상으로 나왔을 때 그 힘을 잃게 되니까요. 마치 무서웠던 그림자가 걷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남이 아닌 나에게 맞는 전략을 위해 자신의 머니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루이스는 크게 네 가지 스타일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주도적이고 결과 중심적인 감독관. 두 번째, 낙관적이고 즉흥적인 에너자이저. 세 번째, 계획적이고 집중력이 높은 수호자. 네 번째, 체계를 좋아하고 세부 사항을 챙기는 분석가. 물론 머니 마인드셋의 본문에서 루이스는 10가지 질문들과 답변을 통해 머니 스타일을 찾는 방법을 자세히 나눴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하나의 방정식. 앞서 말한 머니 스토리 곱하기 머니 스타일은 전략. 그는 말했죠. 당신의 타고난 머니 스타일 성향을 파악하고 나면 당신이 왜 그런 식으로 돈에 반응하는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모든 머니 스타일에 어두운 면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는 것 또한 중요하다. 감독관은 독재자가 될 수 있고 에너자이저는 괴짜가 된다. 수호자는 호구가 되고 분석가는 완벽주의자가 되어버린다. 쉽게 말해 자신의 머니 스타일을 너무 강하게 고수하다 보면 장점이 아닌 단점이 부각되며 만나게 될 최악의 상황들이 그림자 스타일인 거죠. 모든 성향은 양날의 검과 같으니까요. 루이스는 말합니다. 돈과 관련해 과거에 어떤 꼬리표가 붙었든 당신은 그 꼬리표를 떼어내고 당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에 더욱 걸맞는 새로운 머니 전략을 세울 수 있다. 하지만 핵심은 이렇다. 돈과 관련해 새롭게 시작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마인드셋의 주인 의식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이어진 머니 스토리와 머니 스타일, 그리고 이 두 가지가 곱해서 만들어지는 돈과의 관계의 리셋 버튼, 머니 전략. 그는 이해를 돕기 위해 자신이 이겨내야 했던 어린 시절 속 치욕스러운 경험부터 극복하게 된 머니 테라피의 과정들 또한 세세히 나눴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머니 마인드셋 습관은 감사와 베푸는 것에 있다고 말했죠. 감사는 풍요에 이르는 길이다. 내 경험에 비추어 보면 나누기를 시작하는 순간 성공의 가속이 붙는다. 만약 당신이 통장 잔고를 불리고 좀 더 풍요롭게 살고 싶다면 자신의 자원과 지능, 재능, 시간, 에너지를 기꺼이 나눠야 한다. 이는 경력을 쌓든 사업을 시작하든 세상에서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든 마찬가지다. 즉 첫 번째 마인드셋 습관은 세상에 무엇이든 좋은 걸 내놓으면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더 나은 모습으로 되돌아오리라는 믿음을 필요로 한다. 베풀 줄 아는 사람들이 감사할 줄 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더 행복하다. 더 행복한 사람이 더 많은 기회를 끌어당긴다. 옛 격언은 이렇게 말한다. 자신이 그 그늘에 앉으리라 기대하지 않으면서도 나무를 심는데 진정한 삶의 의미가 있다. 가진 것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도 돈을 잘 관리할 수 있음을 보인다면 더 많은 돈이 자연스레 당신에게로 흘러들 것이다.
돈은 당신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알고 있다. 그리고 더욱 많이 베풀며 가진 것에 더 깊이 감사할수록 그 신뢰는 점점 단단해진다. 어느 날 마법처럼 베푸는 사람이 될 수는 없다. 지금 당장 시작하자. 나도 시작은 내 시간과 내 지식을 아낌없이 나눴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무료 상담과 워크숍을 수없이 진행하고 만남도 끊임없이 이어갔다. 돈을 목적으로 베풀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 덕분에 돈이 내게로 흘러들어왔다. 나는 이것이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이라고 믿는다. 수월하게 돈을 벌어보고 싶다면 베푸는 법을 익혀보자. 사실 여기까지의 메시지는 루이스가 머니 마인드셋에서 언급한 7가지 순서 중 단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 순서들은 이렇게 이어지죠. 첫 번째, 베풀수록 많이 돌아오는 돈의 마인드셋. 두 번째, 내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머니 플랜, 지도 그리기. 세 번째, 자신의 가치를 수익화하는 모델. 네 번째, 사명에 함께할 멘토, 선생님, 친구들과의 관계 맺기. 다섯 번째, 머니 비전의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여섯 번째, 강점이 발휘될 영역으로 옮겨갈 유연성 기르기. 일곱 번째, 재정적 풍요와 안정을 키워가기 위해 금융 지식을 늘리며 숙달하기. 루이스 하우즈의 메시지와 그가 인터뷰했던 수많은 부자들의 인사이트, 저도 이 머니 마인드셋을 통해 자신에게 묻지 않았던 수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사고의 확장을 느꼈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어렵고 불편하게만 느껴졌던 돈과의 관계가 루이스의 메시지를 통해 조금 더 편해지고 더 나아가 경제적 안정과 자유를 찾길 바라며 영상의 마지막은 루이스의 문장으로 마무리합니다. 과거에 머물기를 거부할 때 당신은 더 이상 과거에 휘둘리지 않는다. 스스로 발걸음을 내디딜 때 당신의 비전은 사람들 앞에 더욱 선명하게 드러난다. 제가 지금 당신의 20년짜리 고생을 줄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진짜로 찾고 있는 건 훨씬 더 단순하니까요. 제가 그걸 깨닫는데 30년이 걸렸을 뿐입니다. 최악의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터닝포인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코디 산체스의 또 다른 메시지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고민과 걱정들 속에서 일상을 보내고 계실 겁니다. 너무 늦은 건 아닌지, 혹시 도전 후 실패를 하진 않을지, 아니면 지금 가는 이 길이 맞긴 한 건지, 이번 영상 속 메시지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통쾌한 해결책과 완벽한 계획을 줄 겁니다. 가장 먼저 코디는 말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지금까지 당신은 삶에서 집중해야 할 것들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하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 모든 게 무슨 의미인지, 앞으로 어디로 가는지 해답을 찾아 헤매며 보낸 시간이 사실은 큰 방해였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당신의 20년짜리 고생을 줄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진짜로 찾고 있는 건 훨씬 더 단순하니까요.
제가 그걸 깨닫는데 30년이 걸렸을 뿐입니다. 진짜 여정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 내가 더 알아가야 할 나를 한 단계씩 더 깨달아가는 데 있습니다. 저는 정치계에서도 일했었고 기자도 했고 세일즈, 금융권에서도 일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과 온라인 사업을 거쳐 지금은 여러 사업을 소유하고 작은 비즈니스에 투자해 큰 회사로 키우기도 하죠. 저는 올해 40이 됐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 제 진짜 길을 찾은 건 5년 전쯤이었습니다. 어릴 때 저의 어머니는 남의 떡은 항상 더 커 보인다고 말씀하시곤 하셨죠. 하지만 사실 그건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저는 남의 것이 더 커 보이거나 시기와 질투는 하지 않죠. 그리고 그 비밀은 계속 배우고 매일 성장하자는 마인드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여정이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느끼는 확신 중 하나는 가장 지루한 여정은 직선으로 쭉 뻗은 길이라는 거죠. 그곳엔 흥미가 없습니다. 즉, 우리의 삶에는 굴곡도 있어야 하고 변화구도 있어야 하며 할 뻔한 것들과 놓친 기회들도 있어야만 합니다. 훗날 돌아보면 놓치길 정말 잘했다고 감사하게 될 그 기회들 말입니다. 저의 경우로 예를 들자면 10년 전쯤 저는 처음으로 회사에서 밀려났습니다. 누군가는 해고라고 하겠지만 저는 밀려났다는 표현이 더 낫다고 느껴요. 그때 저는 마음이 무너진다는 걸 처음 느꼈죠. 제 모든 걸 쏟아부어 회사에 큰 돈을 벌어줬지만 돌아온 말은 넌 부족하다는 비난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 실제로 우울했고 불안했고 화가 났어요. 그때 아버지의 한 문장이 절 일으켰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밟고 지나가는 못으로 가득 차 있다. 평생 그 못이 왜 거기 있었는지, 누가 박았는지, 누구 탓인지 밝히며 살 수도 있다. 아니면 그냥 그 못을 뽑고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다. 그제서야 깨달은 거죠. 아프지만 나아가는 게 치유의 길이라는 걸요. 그 사건은 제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진짜로 저 자신에게 베팅하기 시작했거든요. 직접 투자했고 사업을 소유했고 넌 부족해라는 내면과 외부의 목소리를 지웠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짜 개인적인 승리를 맛봤습니다. 제 힘으로 처음 번 돈이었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해고를 당한 적이 있다면 혹은 인정받지 못한 기억이 있다면 정말 안타깝지만 동시에 축하드립니다. 그게 인생이니까요. 인생은 강물처럼 흘러야 합니다. 한자리에 고정된 바위가 되길 바라는 게 아니라 물살 위에 떠있는 배가 되길 바랍니다. 바위는 움직이지 못하고 아무것도 새롭게 보지 못하니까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선천적으로 약간의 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건이나 큰 상처들을 받게 되면 빛을 발하죠. 저도 그랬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고 견디기 힘들 만큼 아팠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스위치가 켜졌죠. 그건 그의 손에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은 결과적으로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겠다는 아주 강력한 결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누군가가 저를 선택해 주길 기다리지 않고 제가 저 자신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더 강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더 용감해질 필요도 없습니다. 더 큰 배짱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릿과 꾸준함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머릿속 어딘가 작은 부분은 갈등과 압박을 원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전 그 이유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시험해보기를 원해서라고 생각해요. 저는 신이 우리에게 받을 만한 것을 주는 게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준다고 믿어요. 지금 당신 앞에 놓인 일이 무엇이든 위에 계신 분은 당신이 그걸 감당할 힘이 있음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이유로서 그 일이 누구도 아닌 당신에게 일어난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냉정한 진실이 하나 있어요. 바로 패배자들과 함께하면 당신도 패배자가 된다는 것. 무언가에 도전하려 할 때 그건 불가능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당신도 불가능만 떠올리게 됩니다. 아무것도 만들어 본 적 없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당신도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남을 조롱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다음엔 그들이 당신을 조롱할 겁니다. 그런 관계는 단호하게 끊어내세요. 절대 미안해할 필요 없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에서 저는 많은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더 아픈 건 제가 선택해서 잃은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그들을 끌어주려 했고 함께하자고 초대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성공이 그들의 심기를 건드렸어요. 대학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 중 한 명과 저는 이제 남보다도 더 못한 사이가 됐습니다. 자신과는 술을 마시러 나가지 않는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녀는 제 머릿속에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그녀를 하찮게 본다고요. 그 후 그녀는 제 험담을 퍼뜨렸고 저는 사실상 그 친구 그룹 전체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깨달았죠. 패배자는 승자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당신이 이기길 원하지 않습니다. 웃으며 축하하는 척만 할 뿐 속으로는 아니죠. 오직 승자만이 다른 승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물론 패배자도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 패배자였어도 괜찮아요. 사람은 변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당신의 임무는 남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당신 자신이 승자가 되는 것이 삶에 주어진 당신의 유일한 임무입니다. 그리고 그게 주변을 끌어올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당신을 끌어내리려는 사람들 곁에 남아있는 건 영원히 밑바닥에 머무는 지름길이죠. 우리는 주변을 닮아갑니다. 말투도 행동도 결국 삶까지 닮아갑니다. 즉 아무 성취도 없는 냉소 가득한 무리만큼 해로운 환경은 없습니다. 또 다른 인사이트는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마약 중독자는 돈이 없어서 약을 못한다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냅니다. 그러니 그들보다 덜 노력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비유 같지만 정확합니다. 그리고 진짜 질문은 이거죠. 당신은 그걸 얼마나 간절히 원하나요? 집착할 만큼, 피가 마를 만큼 몰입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관심 있는 척만 하시는 건가요? 물론 이런 말을 하는 제가 모든 걸 아는 사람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변변치 않은 대학에 공부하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매일 놀기만 바쁜 20대와 30대를 보냈죠. 즉 저도 할 수 있는 모든 변명을 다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이 바뀐 순간은 더 큰 걸 원한다는 몇몇 사람들 곁으로 가까이 다가갔을 때였습니다. 반면 제 룸메이트들은 똑같은 삶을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그 사실은 제게 간신히 버티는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즉, 진심으로 노력하는 것보다 멋진 일은 없어요. 그건 불가능해 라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무언가에 미친 듯이 전력 질주하는 것만큼 멋진 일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한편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더도 말고 딱 마약 중독자보다만 더 열심히 하라고요. 그리고 당신이 저보다 더 빨리 알길 바라는 또 다른 비밀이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낮아 보이는 방에 있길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내가 가장 멍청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는 그런 방을 찾아가세요. 그리고 자존심은 내려놓고 질문하는 겁니다. 모든 걸 아는 척을 할 필요가 없어요. 당신보다 통장 잔고에 0이라는 숫자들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사람들과 같은 방에 들어가면 그들은 당신의 문제를 아주 작게 보고 심지어 당신의 미래까지 내다봅니다. 제 인생도 그렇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냥 영감을 주러 온 게 아니에요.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지나가야 할 모진 길들을 알려주고 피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거죠. 저는 최근에 다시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친구의 권유 덕분이었죠. 그리고 누군가 내 편이라는 믿음을 느꼈습니다. 더 큰 존재의 보호를 느낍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도 알게 됐죠. 스트레스나 두려움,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저는 멈추고 생각해요. 내가 가져야 할 것은 적절한 때에 내게 올 것이다. 스트레스, 불안, 염려, 근심, 그 어떤 것도 자연스러운 감정일 뿐 필수 요소는 아닙니다. 모든 걸 억지로 경험할 필요는 없어요. 그저 눈 앞의 일들을 성실히 추구하고 과정을 신뢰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때가 되면 당신에게 오기 때문이죠. 그냥 니모처럼 계속 헤엄치세요. 그 믿음이 저와 당신을 지켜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꼭 가르쳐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눈꽃만큼도 신경 쓰지 말라는 사실이죠. 그 사람들은 당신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아요. 당신의 머릿속을 들여다보지도 못하고 당신의 미래를 보지도 못합니다.
누군가 당신이 싫다라고 말할 때 이제 저는 속으로 웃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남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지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곤 하죠. 이제 저는 남들의 시선이 머릿속을 스칠 때마다 그것을 모기 한 마리로 상상합니다. 귓가에 붕붕거리는 그 모기를 손바닥으로 탁 하고 짓눌러 버립니다. 조금 잔인한 상상이긴 하지만 푹 하고 찌그러뜨리는 느낌까지 떠올려요. 남들의 피만 빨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걸 저 자신에게 상기시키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남들이 비난하고 헐뜯을 때 승자는 그런 외부의 압박을 사랑합니다. 저는 지금도 압박감이 조여올 때 그 사람 인생의 승패가 갈린다고 믿어요. 부서지는가 맞받아치는가 그런 압박감을 떠올리면 소름이 돋습니다. 그리고 그 전율은 무대에 오르기 전에 느끼는 그런 기분과도 같죠. 내가 누군지 보여줄 차례라는 신호이기 때문이니까요. 그러니 스스로를 상상해 보세요. 손가락을 풀고 목을 한번 돌리고 어깨를 툭툭 털고 허리를 곧게 세우는 당신을 말이죠. 왜냐고요? 이제 게임 타임이니까요. 당신 앞에 놓인 부담감은 선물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당신이 해낼 수 있다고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다이아몬드도 압력 없이는 만들어지지 않으며 우리 삶에서 압박 없이는 이득도 특권도 없습니다. 즉 승자가 되려면 압박감은 필수예요. 그러니 이제 압박감이 찾아올 때는 되려 미소 짓는 법을 배우세요. 마지막으로 힘겨운 시간을 지나고 계시다면, 실패한 인생처럼 느껴진다면 이걸 기억하세요. 실패보다 더 큰 실망은 후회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후 저에겐 모든 게 무너진다 하더라도 한 번 더 도전해볼 마음가짐이 생겼죠. 그렇게 그 작은 깨달음은 저에게 한 줄기의 희망이 됐습니다. 그렇게 미친 듯이 파고들었었고 결국 해답을 찾았습니다. 그러니 만약 지금 당신이 버거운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꼭 기억하십시오. 모든 성공에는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다는 걸요. 그러니 이제 그만 망설이고 하고 싶었던, 두려웠던 그 일을 크게 시작하세요. 최악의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 속 코디의 메시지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장 깊이 남은 문장과 다짐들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오늘 또 의미 있는 시간들로 하루를 채워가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터닝포인트였습니다.